종이 상자 같은 거 밑에 놓고 썼어요. 그러니까 훨씬, 그쵸.
이거 하나가 여러 역할을 하네.
맞아요.
정말 볼 때마다 너무 잘 샀구나.
네. 70% 완결.
이거는 대한민국의 권은순 집밖에 없다.
<laughs> 요것도 버리기 아깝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쓰냐면,
네, 안녕하세요. 우리 메아리들. 익숙한 그런 공간이죠. <laughs> 저희 메종레아 유튜브의 최다 출연자이신 권은순 디자이너.
안녕하세요. <laughs>
네, 권은순 디자이너의 과천 집에 왔는데 정말 놀라운 게 보면 언제든 와도 모델하우스 같은.
연락 안 하고 와도.
그러니까 어떻게 세상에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는지.
<laughs>
그리고 저는 진짜 궁금한 게 정리정돈이 진짜 십몇 년 동안 똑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언니가 간다 뭐 이렇게 집 구경들 많이 하잖아요. 그럼 이제 얘기 안 하고 어떤 데 이렇게 탁탁 수납장 열어보면 정리가 이렇게 쫙쫙 잘 돼 있어.
잘 돼 있죠.
나는 그게 제일 힘들더라고.
<laughs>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집 공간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너저분한 살림살이가 많은 데가 부엌 공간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게 그 정리정돈 중에서도 부엌에 자잘한 살림도구가 많기 때문에 그것을 한정된 공간에서 어떻게 정리하느냐, 이게 어떤 우리들의 평생 그 과제가 아닐까 싶은데,
예. 부엌이. 그치. 그렇죠. 36년 전에도 저는 수납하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깔끔한 걸.
와, 정말 앞서갔다.
근데 그때 36년 전에 하던 수납하고 지금하고는 사실 너무 발전이 됐어요.
그렇지.
그 시절에 쓰던 게 사실 내가 하나 아직 있어요. 딱 하나.
아, 이거 목욕탕에서 이렇게 앉는 거 아닌가?
그거랑 거의 비슷한데 이게 사실 접시 받침으로 나온 거예요.
<laughs> 이런 게 사실 뭐 10만 원, 20만 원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쵸?
몇천 원에서 뭐 비싸봤자 10,000원, 2만 원인데 몇백만 원이 아니잖아.
그럼. 네. 큰 돈이 아니고 우리가 외식할 때 사실 좋은 데 가서 뭐 고기 하나 먹지 그러면 이런 거 여기 전체 다 바꿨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딱 꼬집어서 두 가지를 가지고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려 그래요.
네.
우리 영미 아나운서 집 그때 우리 같이 정리할 때도 요거 같이 하고 그랬거든요.
정리해 주셨어요. 네.
정리해서 기본은 뭐냐면 수납은 언제나 항상 쉽게 갖다 넣을 수 있어야 돼요.
맞아.
쉽게 갖다 넣을 수 없으면 또 귀찮아서 안 해요.
맞아.
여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온다 그래서 정리한 게 아니라 정말 30년 동안 이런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항상. 네. 그리고 이제 내가 여기 지금 식기세척기가 있어서 오늘 아침에 우리 남편하고 아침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설거지를 해서 이렇게 넣어놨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기 보면 빈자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오늘 아침에 그릇 못 썼는지 너무 알아. 요렇게. 우리 집은 가족이 셋이니까 세 개잖아요. 요 자리에 그냥 이렇게 딱 넣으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다이를 하나 놨어.
아크릴 선반을 놨구나.
네, 근데 이거는 꼭 아크릴 아니래도 돼요. 옛날에 이런 게 없었을 때는 저는 종이 상자 같은 거 밑에 놓고 썼어요. 옛날에는 수납 이런 게 없었거든.
아, 없었어.
왜 이렇게 놨냐면 앞에 이렇게 가려져 있어. 그리고 이 밑에 거 꺼내기 어렵잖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단을 요렇게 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거 잠깐 닫고 요쪽 할게요. 여기 요렇게 나는 보면 아, 요거 한 개 썼고 요거 한 개 썼고가 딱 보여요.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해서 요거 한 개 썼어요.
아.
갖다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한 개 썼어요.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근데 요 그릇 요 사이사이가 꼭 공간이 있어야 돼요.
공간이 있어야 돼.
이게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해서 빡빡하게 넣어놓잖아요. 이거 꺼낼 때 너무 힘든 거야.
아.
그러니까 항상 여기에 공간을 두고, 오늘 설명할 게 두 가지 아이템이에요. 하나는 요 접시렉이고 하나는 요 언더 선반이에요.
아.
요 두 가지가 있으면 진짜 주방에 우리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거의 한 70% 완결. 내가 맨 처음에 쓴 접시렉이 요거예요. 플라스틱으로 된 거. 근데 이거는 단점이 뭐냐면 큰 접시는 안 들어.
아, 밑에 안 들어간다.
그래서 이제 큰 접시를 위에 놓고 밑에 작은 접시를 놨어요.
밑에는 작은 그릇.
요렇게 놓으니까 두 단밖에 못 놓잖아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내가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놔.
그럼 아래 거 꺼낼 때 힘들잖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요렇게 놓고 썼어요. 그냥 공간 좀 두고. 근데 어느 날 또 이런 게 생긴 거야. 이런 거.
나왔어. 나왔어.
3단짜리.
헉,
근데 이거는 단점이 또 뭐였냐면 작으니까 큰 접시를 놨을 때 얘가 불안해.
좀 작다. 여기, 바닥에.
그런데 그 이후에 발견한 게 여기에 전부 지금 면적이 넓으면서 칸칸이 이렇게 다 질러져 있으니까 안정감이 있어. 그래서 이제 얘가 이제 퇴출을 당한 거지. 쟤도 열심히 일은 했지만 요거는 요쪽 코너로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거 맨 밑에 놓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해?
그러니까 훨씬 그쵸.
이거 하나가 진짜 여러 역할을 하네.
그래서 이게 나름대로 진화를 한 거예요.
그러네.
근데 내가 이거 하나는 왜 안 버렸냐면 요게 또 쓸모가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laughs>
우리 냉장고에서 음식 같은 걸 넣을 때 저 뒤쪽에 거 꺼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안쪽에.
앞에 거 빼.
앞에 거 다 꺼내야 돼.
그래서 요거를 맨 윗칸에 맨 구석에 넣어놓고 여기는 물건을 안 놔요. 작은 애들을 위에다 올려놔.
뭐 이런 게, 그지? 그럼 제 고추장 된장 있구나 라고 이렇게 딱.
그렇지. 이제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쌈간장을 사실 한 군데 더 쓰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싱크대 아래 배수구 있는 데에다가 이거를 넣었어요.
어디?
그럼 싱크대 이만큼이 남잖아요.
아, 그렇지.
그래서 요거를 요 거치대 위에다가 요렇게 올려놓고 쓰는 거예요.
아, 이렇게 논다 이거지.
그러면 후라이팬이 3개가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지금 싱크대 아래의 모습이에요. 요게 접시 rack도 되지만 저는 요렇게 후라이팬 rack으로 사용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 설명할 게 뭐냐면 요 언더 선반이라는 거예요.
아,
언더 선반이 지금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고 여기도 하나 더 있어요.
또 있고.
요렇게 언더 선반이 있는데, 그렇죠.
그럼 이게 데드 스페이스, 죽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팁이죠.
그렇죠. 여기 한눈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작은 사이즈 있고 요거는 엑스라지예요. 아주 큰 거.
그러니까 요거 중간에도 사이즈가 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요렇게 딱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 파는 데 가면 사이즈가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부엌 사이즈를 좀 재서 거기 공간에 맞는 거를 그냥 사면 되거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요것도 사실 종류가 너무너무 많아요.
많아.
예를 들면 이거랑 이거랑 가격이 사실 거의 2배 차이 나요.
이게 더 비싸요?
그렇지. 요거는 다이소 거예요. 요거는 모던하우스 아니면 인터넷에서 구입해요. 요거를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여기도 보면 요게 납작하잖아. 요거는 동그랗죠. 여기에 꼈을 때 혹시 그릇이 겹치더라도 여기에 그릇이 겹치면 너무 여기가 오동통하니까 그릇이 끼우뚱끼우뚱 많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칸이 이거는 촘촘하잖아요.
여기 좀 섬세하네.
얘는 넓어.
아,
그러니까 혹시 작은 그릇 같은 거를 놓으면 불안해요.
그렇지, 그렇지.
물론 처음에 살 때 이런 거를 만약 10개 산다 이러면 5만 원인데 얘는 10만 원이지만 그냥 그렇지.
그 가치를 하는 것 같아.
왜냐면 이미 내가 이걸 사서 쓴 게 한 10년 넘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남으면 옷장 같은 데다가 이렇게 선반에 이렇게 해놓으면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요 언더 선반이 정말 쓸모가 많고, 네, 저는, 네,
너무너무 유용하더라고. 나 우리 정리할 때 언니가 이거 같이 가서 이렇게 여러 개 사 쓰는데 정말 볼 때마다 너무 잘 샀구나.
맞아요. 네,
처음부터 다 갖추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한두 개 이렇게 사서 괜찮다 싶으면 또 다른 사이즈 사고 또 다른 모양 사고, 예.
그쵸. 그치, 그치.
그래서 뭐 정말 안 맞는 거 있으면 친구 주면 되는 거고.
그렇죠. 근데 하나가 더 있어요.
헉? 뭡니까? 보너스입니까?
여기 뒤로 샥 돌면 <laughs> 여기.
아, 수저통.
<laughs> 맨 처음에 이렇게 멋있는 걸 여기 딱 사이즈 맞잖아요. 맞춰갖고 여기 넣고 썼는데 같은 종류가 한 개씩만 들어가야지 찾아 쓰기 좋잖아요.
그렇지. 막 겹치 섞여 있으면 찾기도 힘들어.
네, 그래서 이렇게 쓰니까 여기에 5종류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쓰다가 말았어요. 또 중간에는 또 뭐 이런 거 이렇게 막 넣어놓고 쓰다가 내가 요 수저통을 2개를 샀거든요.
아, 똑같은 거 두 개.
꺼내놓고 설명할게요. 이거 4가지, 5가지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10가지를 놓을 수 있잖아.
10가지를 넣을 수가 있구나.
예, 종류별로.
종류별로.
그리고 이제 이 밑에다가 옛날에 쓰던 요거 많이 안 쓰는 거를 하나 더 넣어서 2단으로 놓은 거예요.
잘 많이 안 쓰는 것들.
여기서 한 가지 팁은 우리 집에 왜 요런 거 요런 거 너무 많잖아요. 이거는 내가 어떻게 했냐면, 이거 약통이에요, 주로 다.
약통 아닌가?
여기도 보면 다 종류별로 하나씩. 한 종류, 한 종류, 한 종류. 그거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 아, 붙였구나.
붙여서.
<laughs> 기침약 같은 약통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걸 여기다 이렇게 붙였어요.
그리고 양면 테이프로 붙였어요.
이거는 대한민국의 권은순 집밖에 없다.
<laughs> 근데 이제 이런 거 살 때 꼭 사이즈들 재보시고 사셔야 돼요.
이거 인터넷에 뭐라고 치면 나와?
수저 수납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 이거 한 5번째 이내에 있을걸?
아, 그래.
예전에 내가 쓰던 이런 것들을 또 우리가 다 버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떻게 활용하냐면 이런 자주 쓰지 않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넣어서 여기다 이렇게 수납, 칸칸이.
아, 아,
요것도 버리기 아깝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쓰냐면 요 양념통을 요렇게 열면 요렇게 왜 조그만 애들 있죠.
아, 걔네들.
조그만 애들. 요런 애들을 요렇게 넣어서 요렇게 갖고 여기에 이렇게 넣으면 얘네들이 안 쓰러지죠. 그래서 요렇게 넣어요. 어머, 언니 잘했어요.
살림이 정돈돼야 집안에 복이 들어온다.
<laughs>
그래서 오늘 권은순 디자이너 집에 와서 요거 부엌의 수납에 대해서 제가 그 팁을 잠깐 좀 들여다봤습니다. 자, 어떻게 메아리를 도움 많이 되셨죠? <laughs> 좋댓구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 또 기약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laughs>